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의 콜센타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한 순간 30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김용빈이 강훈에게 왕관을 씌운다. 이 사건은 예고 없이 펼쳐졌지만 그 안에 숨겨진 의미는 더 복잡하고 깊다. 이제 모든 것이 갈라지고 하나씩 밝혀져 가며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 다음 장면을 기다린다. 과연 이 작은 제스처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 안에는 누가 스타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한 힌트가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그 속에 담긴 의미와 함께 우리는 왕관을 쥐고 새로운 서사를 시작하려는 두 남자의 갈등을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다. 1. 화려한 시작, 미리 짜여진 각본. 사랑의 콜센타 위 30화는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게 마무리되었다. 출연자들은 모두 긴장된 모습이었다. 그런데 그 긴장감의 끝자락에서 김용빈은 강훈에게 왕관을 씌우며 말없이 무대를 떠났다. 이 한 장면은 그동안의 프로그램에서 쌓아온 갈등을 뒤엎고 예기치 못한 방향으로 사건을 전개시키기 위한 신호탄이었다. 너는 진짜 스타가 될 자격이 있어. 김용빈의 그 한마디가 강훈의 마음에 불을 지폈다. 그는 그동안 자신의 노력과 고통을 모두 버리고 이제는 다른 차원의 삶을 꿈꾸고 있었다. 이 순간 그의 시선은 오직 김용빈에게만 집중되었고 그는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다. 그동안의 경쟁에서 마주친 적이 없었던 미묘한 감정. 이 감정이 이제부터 두 사람 사이에 큰 갈등을 일으킬 것이다. 2. 왕관을 쓴 자, 그 책임은? 왕관을 쓴 자는 과연 그 무게를 견딜 수 있을까? 김용빈이 강훈에게 왕관을 씌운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장치가 아니다. 그것은 스타가 되기 위한 책임을 부여하는 것이었다. 그 순간부터 강훈은 모든 시선의 중심에 서게 되었고, 이제는 어떤 선택을 하든 그가 어떤 길을 걸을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가 그를 쫓아다니게 된다. 하지만 그 왕관의 의미를 되짚어보면 그것이 단순히 스타라는 타이틀을 부여하는 것 이상의 무언가를 내포하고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사건이었다. 왕관을 씌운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한 가지 중요한 시험을 부여하는 것이다. 이 시험을 통과할 수 있다면 강훈은 진정한 스타로 거듭날 것이다. 그러나 이 시험을 통과하는 것이 그렇게 간단한 일일까? 3. 예상치 못한 경쟁자, 새로운 얼굴. 왕관을 쓴 강훈의 마음속에는 이기고자 하는 강한 욕망이 있었다. 그러나 그의 목표는 쉽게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었다. 그가 예상하지 못한 경쟁자가 등장했다. 바로 그의 오랜 친구이자 경쟁자인 유진이었다. 유진은 항상 강훈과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었고 그들의 관계는 끊임없이 불편한 동료애 속에 있었다.
유진은 강훈이 왕관을 쓴 순간부터 자신의 입지를 놓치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그는 자신의 음악과 스타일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전략을 짜기 시작했다. 그가 강훈에게 도전하는 이유는 단순히 왕관을 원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그동안 무시당했던 자부심을 회복하고 싶었고, 그가 받아야 할 인정들을 전부 얻고 싶었다. 4. 갈등의 시작. 복잡한 심리. 강훈과 유진의 갈등은 그들이 함께 무대에 오르며 더욱 복잡해지기 시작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자극하며 더 큰 경쟁을 벌였고, 그 경쟁의 불꽃은 사랑의 콜센타라는 프로그램 안에서도 예기치 못한 방식으로 번져갔다. 강훈은 자주 자신의 감정을 숨기며 유진과의 대결을 이어갔지만 그 속에 있는 복잡한 심리는 외부에서는 쉽게 짐작할 수 없었다. 그는 유진을 경쟁자로 인식하고 있었지만 그만큼 그와의 관계를 끊지 않으려는 묘한 갈등을 겪고 있었다. 유진 또한 자신이 스타가 될 자격이 있다고 믿으며 강훈의 성공에 의구심을 품고 있었다. 이 둘의 싸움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선 각자의 자존심과 꿈이 걸린 문제였다. 5. 숨겨진 비밀. 30화 뒤의 진실. 30화가 끝난 뒤 한 가지 큰 사건이 폭로되었다. 김용빈이 강훈에게 왕관을 씌운 이유는 단순히 그의 실력을 인정해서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강훈에게 다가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주기 위한 것이었다. 김용빈은 한때 강훈에게 특별한 감정을 품고 있었지만 그 감정을 숨기기 위해 무대 위에서는 이를 드러내지 않았다. 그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단 하나였어. 김용빈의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밝혀주었다. 강훈은 무대 위에서 그런 감정을 받았을 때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결정을 내릴 수 있었다. 하지만 그 결정을 내리는 순간 그가 마주한 가장 큰 적은 바로 자신의 감정이었다. 6. 결말의 순간 드러나는 진짜 스타. 과연 누가 진짜 스타가 될까? 그 답은 단순하지 않았다. 왕관을 쓴 자가 반드시 스타가 되는 것은 아니었고 무대에서 가장 큰 승자는 오히려 강훈이 아니라 그를 지원하고 지지해온 김용빈이 될 수도 있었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에 보여준 결정적인 순간, 강훈은 진정한 스타로 거듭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 드라마틱한 변화는 단순히 한 사람이 스타로 떠오르는 과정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무엇이 진정한 스타인지에 대한 질문을 던졌다. 왕관을 쓴 자는 그저 그 무게를 견딜 수 있는 자일 뿐, 진정한 스타는 그 무게를 넘어설 수 있는 사람이어야 했다.
7. 스타의 왕관, 그 의미. 김용빈이 강훈에게 왕관을 씌운 사건은 단지 하나의 의례적인 제스처가 아니었다. 그것은 무대 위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있어 누가 진정한 스타로 거듭날 수 있는지를 시험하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이 이야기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왕관을 쓰는 것 자체가 아니라 그 왕관을 쓰고 나서 어떤 결정을 내리는가에 달려 있었다. 스타가 된다는 것, 그것은 단순히 외적인 성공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 내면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그 변화가 자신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고찰이 필요하다. 강훈이 김용빈의 선택을 통해 진짜 스타로 거듭날 수 있을지 그 결말을 기다리며 우리는 그들의 여정을 지켜볼 것이다. 8. 새로운 갈등. 과연 마지막 선택은? 그 왕관을 받는 순간 모든 게 바뀐다. 김용빈은 무대 뒤에서 무언가를 숨기듯 속삭였다. 그는 강훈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 그 말 속에 담긴 의미는 단순한 격려가 아니었다. 김용빈은 알고 있었다. 강훈이 그 왕관을 썼을 때 그에게 주어진 것은 스타라는 타이틀이 아닌 끝없는 경쟁의 시작이었다. 강훈은 김용빈의 말을 듣고 눈을 감았다. 그의 가슴 속에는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커져가는 두 가지 감정이 있었다. 하나는 승리에 대한 갈망이었고 다른 하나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혼란이었다. 그 왕관을 쓴 순간 그는 단순히 사랑의 콜센터라는 프로그램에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새로운 챕터를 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러나 그 챕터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 무대 위에서 강훈은 숨이 차고 손끝이 떨리기 시작했다. 그가 눈을 떴을 때 유진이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유진은 강훈의 표정을 살피고 있었다. 그 순간 강훈은 알았다. 유진은 자신을 경쟁자로서, 아니 그 이상으로 보고 있음을. 그는 단순한 라이벌이 아니었다. 유진은 그를 하나의 벽으로 보고 그 벽을 넘어야만 자신이 승리할 수 있다고 믿고 있었다. 9. 유진의 반격, 숨겨진 계획. 유진은 자신이 왕관을 쓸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다. 그동안의 노력과 준비, 그리고 수많은 밤을 무대 위에서 보낸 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고 믿었다. 그러나 강훈의 성공이 그에게는 큰 위협으로 다가왔다. 유진은 강훈이 왕관을 쓴 후 그의 마음속에선 더 이상 왕관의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다. 왜냐하면 강훈은 이미 그 왕관을 쓴 순간 자신에게 더 이상 도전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유진은 다르게 생각했다. 그는 왕관을 쓴 강훈에게 도전하기로 결심했다. 그가 준비한 계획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경쟁을 넘어서 강훈의 심리적인 벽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었다. 유진은 강훈이 무대에서 실수하거나 자신감을 잃을 때까지 기다리기로 마음먹었다. 그는 강훈을 압박하고 그가 자신을 초과할 수 없게 만들겠다고 다짐했다. 이 모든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위해 유진은 무대 뒤에서 비밀리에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는 강훈이 다가올 공연에서 중요한 실수를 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그 순간을 기다렸다. 유진은 강훈이 가장 취약한 순간에 공격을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가 기다리던 순간이 곧 다가오고 있었다. 10. 강훈의 내면 변화, 왕관의 무게. 강훈은 이미 무대 위에서 성공을 거두었지만 그가 느끼는 왕관의 무게는 점점 더 커져만 갔다. 그가 마주한 것은 단순한 팬들의 환호가 아니었다. 그것은 끝없는 비교와 경쟁, 그리고 자신이 스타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었다. 내가 진짜 스타가 될 자격이 있을까? 강훈은 속으로 자문했다. 그가 왕관을 쓴 순간 그에게 주어진 것은 무대에서의 승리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기대와 눈총, 그리고 결국 자신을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감이었다. 왕관을 쓴 후 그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단지 스타로서의 삶이 아니라 그 삶을 살아가며 겪게 될 수많은 유혹과 갈등들이었다. 그의 마음속에서 점점 자라나는 두려움과 불안은 그를 무대 위에서 흔들리게 만들었다. 그가 느끼는 불안은 유진의 도전뿐만 아니라 그가 스타가 되기 위해 희생해야 할 것들에 대한 걱정이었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의 실수를 두려워하며 점점 더 큰 압박감을 느꼈다. 왕관을 쓴 자가 겪어야 할 가장 큰 시련은 바로 그 자신이 감당해야 할 심리적인 무게였다.